<laughs> 예, 사실 이런 자리에서 이, 이, 이 이야기를 해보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좀 어느 자리보다 좀 떨리기도 하는데요. 어, 이십 분 정도, 최대 이십 분 정도 어, 어쩌면 지금 시대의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좀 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 전에 사실 얼마 전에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이제 투쟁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나세균님이라고 계신데 장례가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도 상당히 이제 좀 마음이 안타까운데, 왜냐하면 작년 이맘때에도 노량진 수산시장 동지들이 이제 그 후원주점 하실 때 거기 막 들렸던 그런 기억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세균님의 평안과 그리고 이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투쟁하고 계시는 상인분들이 건강히 어, 계속 이제 함께 승리하실 수 있을, 있기를 바라면서 전태일 추모주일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숨이 차죠? <laughs> 예, 제 얘기를 먼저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전태일 열사의 일기 중에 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십 대 초반부터 간직하던 글귀인데, 어, 사람들의 공통된 약점은 희망함이 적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인생의 단 한마디라고 하면은 저는 이걸 꼽는데요. 좀 활, 저도 이제 활동가 중에 한 명이다 보니까 좀 이제 활동하다가 막막할 때가 오면 오히려 이 글귀가 좀 이렇게 위로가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천구백구십팔 년 겨울 무렵의 서울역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제 나이가 약간 <laughs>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당시 그 신입생이었어요. 그래서 기말 과제를 하려고 좀 다짜고짜 서울역에 나가봐서 홈리스 분들을 만났고 아이엠에프 때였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보면은 일, 집, 직장, 관계 다 잃으신 분들이 모여서 계시던 때인데, 아저씨한테 찾아가서 얘기 좀 해달라고 했더니 소주 사주면 <laughs> 얘기를 해준다? 사발면을 사와라, 뭐 오천 원만 달라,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한 이만 원 넘, 좀 남짓 가져갔던 것 같은데 다 털리면서 이제 막 먹을 거리에 막 놓고 얘기를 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홈리스 생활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다는 거에 놀랐었고, 그리고 자기에게 괜찮던 시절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는데 이제 스무 살 신입생이 과제하러 가서 듣기에는 너무 좀 할 말이 없는 얘기들인 거예요. 그래서 풀지 못한 의문이 좀 가득해졌고, 결국에는 이제 거기서 답을 못 찾고 이제 제 기말 과제는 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한 줄도 쓰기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무게에 대해서.
어, 지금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하나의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근데 누군가는 투명 인간이 되는 것 같고 누군가는 좀 이제 잘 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옷을 갖춰 입고 쓸 용돈도 있고 돌아갈 집도 있고 내밀 만한 명함도 있는 사람들의 세계에서 이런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이 되게 잘 보이는 투명 인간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분들한테 이제 노숙인 복지 같은 것도 많이 이제 막 해주고 이걸 받고 빨리 재기해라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쉽게 일어나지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가지는 사람들의 사회적 시선이 과연 가진 자들만 그렇게 볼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저 같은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사실 그때 이후로도 계속 되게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활동가로 지내온 시간을 좀 관통하는 고민이 그 서울역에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갑자기 서두에 꺼낸 이유는 어, 그건 것 같아요. 희망을 갖기 어려운 조건의 사람들이 세상에 되게 많이 있는데 이 사람들과 보폭을 맞춰서 같이 뭔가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 같고 지금도 그런 것 같고 이 사람들이 모여서 목소리를 낸다는 게 더욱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laughs> 생각을 좀 이제 하게 됐는데 어, 시간이 지나서 저는 이제 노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몇 년간 이제 주력하는 일이 그 작은 사업장 노동자 권리를 보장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주로 하는 일은 노조가 없는 노동자들한테 노조를 알리고 그리고 가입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주 노동자, 장애인 노동자, 뭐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이렇게 노조하기 어려운 분들에 대한 사업을 하는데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정말 잘 안 됩니다. <laughs> 예, 아무것도 안 돼요, 잘. 물론 오늘도 지금 이주 노동자 행진을 전태일 오십일 주기 맞아서 지금 청계천에서 행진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래 같았으면 이제 거기에 보통 가서 행진을 하고 있었을 텐데 오늘은 또 여기에 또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 노조를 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진짜. 근데 노조를 원래도 아, 하고 싶, 하기 쉽지가 않은데 더 어려운 분들이 분명히 통계 수치로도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오 인 미만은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제 중소영세라고 보통 얘기하는 이제 삼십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은 진짜 이제 노동조합 사각지대인데 상시 근로자 삼백 인 이상이라고 하면 우리가 대기업이라고 약간, 약간 대기업, 진짜 대기업은 천 인 이상 이렇게 치는데 봅니다. 근데 이 삼백 인 이상 사업장의 노조 조직률은 이미 절반이 넘었어요. 근데 삼십 인 미만 사업장들 중에 노조가 있는 곳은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 얘기는 뭘까? 그만큼 자기의 힘으로 자기 권리를 지킬 수 있는 그 무게가 딱 그만큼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를 의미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작은 사업장 노동자들은 법이 있어도 사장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그냥 감수하다가 내가 이직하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노조로 이제 만든다는 거는 혼자서 어려운 걸 같이 하면 훨씬 더 큰 힘이 된다는 거고, 그거를 이제 노조법이 보장을 한다는 건데, 어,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할까? 민주노총이 정말 그러면 모든 노동자들이 노조할 수 있게 뭔가를 해놨느냐? 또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요. 어, 민주노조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민주노조 이렇게 얘기하면 노조가 뭐 어용노조도 <laughs> 있고 뭐 기업노조도 있고 마시간 노조도 있고 한데, 민주주의가 살아있는 노조를 한다는 것은, 그리고 이제 산업별로 노동조합을 묶어서 이제 민주노총처럼 조직을 한다는 거는 공장이나 회사 울타리를 넘어서 나랑 비슷한 처지의 노동자들을 위해 연대한다는 뜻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 그렇게 쓰여 있기도 하고. 근데 따져보면 현실이 별로 그렇지 않을 때가 되게 많죠. 그게 되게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건강보험처럼 뭐 민주노총 소속 노조인데 정규 비정규가 막 이렇게 나뉘어서 이제 함께 하지 못한다거나, 우리 정규직들도 비정규직의 능력이 모자라서 정규직 못된 걸로 생각을 한다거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한다거나, 이게 사실 민주노총 조합원이라고 엄청 다르지는 않죠. 그걸 이제 바꾸어내는 게 어떻게 보면 민주적 노동조합이 할 일인데 항상 그런 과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더 이제 집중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요즘에 열심히 <laughs> 하고 있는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제 오 인 미만 노동자가 근로기준법 보호를 못 받거든요. 근데 기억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최근에 대체 휴일이 제정이 됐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나가서 대체 휴일 뭐 왜 오 인 미만은 안 주냐 막 이렇게 일 인 시위를 막 하고 있는데, 국회 앞에 어떤 젊은 노동자가 오로나민 씨를 딱 갖다 주면서 저도 이번에 못 쉬어요. 고맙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저희 얘기를 해줘서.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다 쉬는데 나 혼자 못 쉬어서 엄청 서러웠던 적 있으시죠? 일을 하다가 보면. 그게 어 그냥 대체휴일법이 없어라고 하지만 노동자 당사자에게는 굉장히 큰 박탈감이나 차별로 딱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물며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있잖아요. 작년에 엄청 열심히 투쟁해서 우리 여기 계신 김용균, 그 김용균님의 죽음 이후로 이제 열심히 해서 만들어진 건데, 거기에서도 난데없이 오 인 미만이 빠졌어요. 근데 그게 지금 모든 곳에서 지금 다 일어나는 일이고, 이거는 근로기준법 십일 조에 오 인 미만은 제외야라고 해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일단 오 인 미만 제외하고 보자 이런 상황이 됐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한다고 해서 다섯, 네 명이 일하는 사업장이라고 해서 거기에서 일하는 노동자는 그럼 안 쉬어도 되고 더 길게 일해도 아무 상관없어 없고 수당을 못 받아도 되냐.
이게 법이 말이 안 되는 것 아닌가. 그리고 이것 때문에 마치 이런 열악한 사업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취급을 덜 받아도 된다는 사회적인 차별을 그냥 법이 공고화하는 게 아닌가, 이런 제기를 하면서 이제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에 그 전태일법이라고 해서 중, 이걸 같이 이제 국회 청원을 십만 명이 해서 발의를 했어요. 근데 이제 국회에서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조금 더 많이 힘이 필요한데 전태일 열사가 오십일 년 전에 했었던 외침이 바로 이거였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마지막이 이제 근로기준법을 보장하라라고 하는 것이었는데 어, 그게 아직도 어떤 노동자들에게는 지켜지고 있지 않은 거죠. 어, 산재 사망 노동자가 작년에 팔백팔십이 명이 돌아가셨는데 그중에 삼십오 퍼센트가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가 돌아가신 거예요. 엄청난 규모죠. 그런데 여기만 빼놓은 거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아실 수 있겠지만 그 부당해고를 당해요. 만약에 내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해서 막 이제 항의를 했어요. 그런데 사장이 에이씨 너 나, 나가라 이렇게 해갖고 이제 빼버리면 내가 이제 국가기관에다가 나 부당해고 당했습니다 하니까 어, 당신은 오 인 미만에서 왔으니 부당해고를 당해도 쌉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 상황이 지금의 근로기준법인데 이것을 아무도 제기해 오지 않았다. 물론 운동 진영이 계속 제기해 오긴 했지만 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 이유가 뭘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 노동자들이 그런 차별을 감내하면서 익숙해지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상담을 받다 보면 본인이 잘려야지, 본인이 뭔가 피해를 당해야지, 아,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는 건지 그제서야 법을 보는데 내가 적용이 안 되는 법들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해줄 얘기가 별로 없죠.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옆에서 아니야, 우리는 동등한 사람들이고 여기서 일한다고 해서 이런 취급을 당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서는 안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해주는 그런 현실의 전태일 같은 친구가 사실 여전히 이 노동자들에게는 많지 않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오 인 미만 노동자가 삼백오십만 명 정도 돼요. 적게 잡았을 때 계약서 작성을 안 하고 프리랜서 계약으로 해서 편법적으로 계약해서 하는 이런 노동자들 합하면 어마어마해질 거고 지금 점점 더 많아져요. 플랫폼이라는 뭐 그 명목 아래 더 많아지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일하는 분들이 실제 이제 국가 통계에 보면 뭐 도소매, 음식 숙박업, 제조업 이런 데 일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대부분 나, 또 생각보다 나이가 드신 분도 되게 많고 여성분들도 많고 알바 노동이라는 이름의 청년들도 많고 이제 빈곤층하고 겹쳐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이분들은 정규 비정규 개념이 사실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정규직이긴 한데, 따지면 정규직이긴 한데 계약 기간을 명시하진 않았으니까. 근데 열악하다 보니까 조금이나마 이직을 통해서 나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희망을 갖기 어려운 조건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런 곳들이 정말 진짜 영세해가지고 망하기 직전의 사업장만 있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굉장히 자금력이 상당한 곳들도 있고 이제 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대기업이 있으면 대기업의 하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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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밑바닥에 보면 이런 오 인 미만들이 굉장히 많고, 올해 초에 그 인천 남동공단에서 산재 사망 사고를 당하셨던 분이 일하셨던 사업장도 오 인 미만 사업장인데 이 올라가다 보면은 원청 기업은 되게 큰 규모의 사업장이에요. 책임지지 않는 거죠. 이런 게 사실은 그 더 씌워져 있어요. 오 인 미만 하면 뭔가 조그만 편의점에 직원하고 함께 일하는 사장님만 딱 떠올리기 때문에 이 사장님이 이렇게 다 지키라고 하면은 지키겠니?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정말 신기한 거죠. 왜냐하면 이 근로기준법이라고 하는 게 노동자에게 최소 기준을 그 법이 정하는 노동자가 보장받아야 하는 권리의 최소 기준을 정한 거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정작 가장 열악한 노동자를 골라서 보호하지 않는 법이 돼 있는, 거꾸로 된 법이 돼 있고, 어, 또 한편으로는 사장님들이 지키기 어려울 거야라고 하는 것은 엄청 고려가 됐지만 이걸 인해서 노동자들이 어떤 권리를 보장받지 못해에 대해서는 법이 아무것도 고려하지 않은 거죠. 저는 법을 만드는 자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이제 한 번도 이것을 내 권리를 돌려달라 이런 외침이 모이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가 어, 되게 모래알처럼 흩어져 있다 보니까 이런 권리가 작은 사람들의 권리는 되게 당연한 차별로 이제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져 왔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몇몇 시도들도 계속 꾸준히 이제 민주노총이 부족하지만 하고 있는데 어, 노조를 만들면 조금씩은 바뀌더라고요. 전남의 어떤 목재 가공 공장에 네 명의 이제 그 목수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계셨는데 이십 년 동안 사장님 막 집안 풀 뽑기부터 시작해서 뭐 길레기 막 이런 거에 동원이 엄청 되고 휴가는커녕 체불도 엄청 일상적이고 이제 월급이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퇴직금도 적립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노조를 만들었어요. 넷이서. 그러고 막 칠십 일 동안 파업을 했어요. 이래가지고 저기 쟁취한 게 요구한 게 주 오 일 근무해달라.
그리고 연차를 십칠 일 달라. 그것도 이제 막 연차, 그리고 휴일 휴무, 휴일날은 쉬게 해달라. 그리고 노조 활동 시간을 일 년에 십 일 달라. <laughs> 이런 거였어요. 그런데 사장이 플랑카드를 딱 붙여서 황제 노조는 무엇을 더 바라냐. 근로기준법을 다 지켜줬는데 뭘 더 바라냐 막 이런다는 거죠. 어, 사진을 나중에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사실 노동조합들이 노조를 만들고 노동자들이 노동자의 기본권을 찾는 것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계속 있고 전북 같은 경우도 이제 노조를 만들어서 여기에 이십 대 여성 노동자가 가입을 해요. 그래서 오 인 미만 사업장에 첫 직장으로 들어갔는데 야근 수당은커녕 너무 일을 오래 시켜서 열두 시 전에 퇴근을 못 하는 거예요. 너무 항의를 했더니 사, 이제 상급자가 엄청 괴롭혀가지고 이제 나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할 거야 이렇게 갔더니 너네는 오 인 미만이라 안 돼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절망하는 사이에 노조에 가입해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고 노조 그래서 이제 해보자 해보자 하는 사이에 회사가 다섯 명 이상을 <laughs> 고용하면서 갑자기 직장 내 괴롭힘이 적용이 돼가지고 노조가 또 열심히 붙어가지고 이 한 명과 함께 싸웠어요. 어, 이 얘기를 하려는 이유는 사실 이제 노동조합으로 뭉쳐있다는 게 이런 작은 곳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권리가 되게 하찮아 보일 수 있거든요. 우리도 되게 규모의 경제학이 여기저기 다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런데 적어도 민주적 노동조합의 가치를 지키는 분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사람 하나를 위해서 함께 싸워서 함께 승리하고 이러는 경험이 더 많이 알려지고 축적돼야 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그게 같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어, 이제 거의 결, 결말로 <laughs> 저의 이야기의 결말로 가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여전히 노동자들끼리 차별하고 차별을 겪고 있어요. 그 우리 노동자들 사이에도 좀 사회의 질서나 권력, 권리의 크기대로 순서가 정해지고 있고 그게 최근에 더 많이 심해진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렇게 나뉘어지기만 하는 세상에서 전태일의 뜻을 실천한다는 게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좀 어제까지 이거를 고민을 하면서 저도 이제 나름 좀 평소에 고민하고 같이 해서 해봤어요. 민주노조가 그렇게 한다는 거는 뭘까? 어, 저는 희망함이라고 하는 게 왜 그 말이 좋았냐면 그냥 희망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희망하고 있다는 어떤 동사의 느낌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움직임의 느낌. 그래서 희망함이 싹트려면 지금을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그 사람들이 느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세상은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때, 아, 다른 가능성도 있어 라고 하는 게 있다면 어, 필요한, 그걸 필요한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꾸준히 그걸 노력하는 거, 그 가능성을 볼 수 있게 노력하는 게 어쩌면은 그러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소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이 생각을 최근에 왜 했었냐면 어, 민주노총 조합원 중에 그 이런 작은 사업장 노동자가 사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막 하려고 하면 하, 주체가 없어갖고 당사자가 없어갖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집회를 할 때 자, 너 문제니까 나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되게 열심히 조직해도 또 깨지기 일쑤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이걸 한다 한들 음 그래 맞는 말이지 다 이렇게 해요. 그치만 내 문제는 아니야 라는 그것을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이게 지금 최근에 가장 큰 고민이자 어려움인 것 같아요. 제가 전태일 열사를 떠올리면 그 너는 나다라는 말이 제일 많이 떠오르고, 사실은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되죠? 가장 가장 엄청난 진실을 함축한 한마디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는 거. 어, 전태일이 오십일 년 전에 평화시장 동료들을 끌어안았던 한마디가 그런 것 아닐까. 그리고 그게 연대의 가치를 함축한 어떤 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인데, 가끔 전태일 열사의 이야기를 하면 자신을 버리고 남을 위해 희생해라 막 이런 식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 저는 그 말은 아닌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우리에게 절실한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비교 불가의 존엄을 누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예. 잠시만요. 예. 예. 그래서 그, 그 비, 그걸 위해서 궁극적으로 어, 나만을 위한 뭔가, 그리고 남의 입장에 서보려고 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넘어서는 것, 어, 계속 내 자리만 지키고자 하는 것을 넘어서고 너의 입장에도 가보고 하는 것들이 계속 이제 교류될 때 가능하기도 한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노동조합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가치를 꼽으라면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연대의 가치를 꼽아요. 그만큼 너는 나다라는 가치가 상실되고 <laughs> 있는 위기에 처해 있고, 이 가치가 끊임없이 상실된다면 사실 그런 민주적인 어떤 교류와 소통이 있는 조직이 어, 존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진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듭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하고 그, 끝내고 싶은데요. 제가 얼마 전에 부끄러웠던 기억인데, 제가 노조가입 상담도 계속 받아요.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제 전화가 오면은 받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이제 어떤 작은 물류, 네, 잠깐만. <laughs> 작은 물류 회사인 사회적 기업에서 일하는 분이 그 노조를 만들고 싶다고 연락을 하셨는데, 거기에는 이제 북에서 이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노인이나 이주 여성, 이제 이런 사회적 취약 계층이 사회적 기업으로 채용돼서 이제 포장이나 이런 거 하시는 데인데, 어, 사실 여기저기 막 연락을 해봤어요. 근데 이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노조를 찾아주질 못한 거예요, 결국. 그래서 미안하다는 말을 하려고 이제 마지막 통화를 했는데, 아, 그분이 저한테 저희가 너무 숫자가 적어서 그런 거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맞는 말인데 제가 맞다고 할 수가 없는 굉장히 이제 그 말이 오래 되게 남고 굉장히 부끄러운 말이기도 했어요. 이런 작은 노동조합들을 조직하지 못하는 민주노총, 물론 어딘가에선 또 조직하지만 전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 어려움, 그것들이 계속 지금의 우리에게 과제로 남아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 말씀을 마태복음을 가만히 들여다봤을 때 사실 제가 그 뒤에 말보다 앞에 것이 훨씬 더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런 말이 어떨 때는 좀 낙담하게 <laughs> 만드는 것 같아요. 어, 어째서 일이 생각한 대로 되지도 않고 부족함과 어긋남을 여실히 인정하면서 어, 왜 화평해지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 내 마음은 이렇게 해서 요동치고 이렇게 계속 이 운동 속에서 이 싸우는 것, 외부와 싸우고 내부와 싸우고 하는 것들이 지속돼야 할까. 어, 권리 없는 노동자들의 곁에 선다는 것이 좀 이렇게 지난한 과정을 하, 하겠다는, 감당하겠다는 또 결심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기는 한데 그렇게 싸우면서 한 발씩 밀고 가, 가는 과정이 있어야지만 결국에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그런 너는 나다라는 의미에 조금이라도 다가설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그게 저절로 얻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 과정이 있어야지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었고, 어, 그런 걸 깨닫는 시간이 어, 계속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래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